2대 1대 3이거든요. 그럼 여기에 해당하는 여기 원주각은 원래 또 뭐가 존재하냐면 중심각이 존재하겠죠? 이해되나요? 이해되나요? 그러면 360도분의 몇 분의 몇이야? 여기가? 봐봐. 1대 2대 3이죠? 맞나요? 그럼 다 더한 몇이야?
6분.
B가 6이잖아. 맞지? 그 중에서 봐. 여기. 여기죠. 2. 무슨 말 이해되나요? 그럼 3분의 1이니까 여기 몇 도야? 100? 20도가 되겠지, 맞지? 근데 이 원주각이니까 몇 분의 몇이야? 2분의 1이니까 답은 일단 몇이니? 60인데 매번 이렇게 풀지 말고 잘 봐. 어차피 얘네 각들도 똑같이 비례한단 말이야. 그러면 그냥 180에서 총 몇 개 중에 몇 개? 6개 중에 이 원주각에 해당하는 비가 몇이니? 2가 되나요? 그럼 여기다 몇 곱하면 돼? 6분의 2를 곱하면 돼요. 그럼 똑같이 60 나옵니다. 무슨 말인지 알겠죠? 그러니까 나는 지금 너네 이해를 돕기 위해서 중심각을 거쳐서 갔는데 다음부터 할 때는 그냥 원주각도 똑같이 이 호의 길이의 비만큼 비례해요. 이해되죠? 그래서 호의 길이가 6분의 2면 이 각도 180도 중에 6분의 2입니다. 오케이? 이해